안녕하세요. 롱보드코리아 찰리입니다. 라카이와 함께하는 롱보드코리아 이벤트 당첨자를 지금 바로 추첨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많은 그 회원님들께서 어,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어, 여자 회원님들은 음, 오십이 명, 어, 오십이 명이 신청해 주셨고요. 남자 회원님들은 백사십이 명이나 아주 신청해 주셨습니다. 자, 명단 주시겠어요? 명단? 네, 명단 준비한 거. 네. 자, 명단 다 이제 보는 즉시. 네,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어, 우리 공정성을 위해서, 어, 여기 경찰분 한, 한 명을, 예, 도우미로, 네, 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청자분들입니다. 아, 신청, 신청자분들을 다 이렇게 닉네임을 뽑아왔어요. 그래서 지금 바로 남자분, 여자분 해서 이걸 잘라서, 잘라서, 어, 이게 뭔지, 어, 어, 하여튼 여기 추첨함에 넣어서 바로 뽑겠습니다. 아, 이거 언제, 이걸 언제 다 이걸 하지? 아, 어쨌든, 어, 해야겠죠. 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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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이제 추첨을, 자, 이제 이렇게 피나무를 하나, 하나, 아, 자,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추첨을. 자, 자, 남자 회원님들 총 백사십이 명이 신청해 주셨습니다. 자, 그 행운의 주인공 그 두 분, 두 분이 누가 될지 지금 바로, 어, 추첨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 한 명. 어, <laughs> 아, 자, 뽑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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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어요. 하나 손에 걸렸어요. 오!
어, 이거 아는 사람이네? 이거 저거 절대, 절대 이거 조작한 게 아닙니다. 지금 원테이크로 가고 있어요. 자, 보시죠. 자, 보이나요? 네. 강경두님 당첨되셨고요. 첫 번째 남자 회원님 축하드립니다. 박수. 네, 박수. 어, 아주 좋아, 좋아. 아주 여러분들이 지금 환영해 주시고 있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강경두님. 어, 이분이 에프비아이 지역장님이죠. 네, 롱코. 어, 이거 절대, 이거, 어, 여기 나, 어, 어, 증거자료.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행운의 주인공. 자, 추첨하겠습니다. 자, 아, 두 번째. 자, 좋아요. 마지막이니까 잘 섞겠습니다. 잘 섞겠어요. 자, 잘 섞겠어. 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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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걸렸어, 걸렸어. 그거 걸렸어, 걸렸어. 자, 이건 또 누구신가요? 자, 두 번째 마지막 행운의 주인공 델파이 코리아 당첨됐습니다. 델파이 코리아. 자, 두 번째 남자 회원님 마지막 축하드립니다. 박수 치셔야지, 박수. <laughs> 박수 좋아요. 자, 남자 회원님 당첨자분은 강경, 강경두님, 그리고 델파이 코리아님 축하드립니다. 아, 요 영상을 보시면, 아, 영상 밑에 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 별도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남자 두 분. 다음에 여자분, 이제 여자, 여자, 여자 당첨자분 이제 예, 자르겠습니다. 여자 회원님들. 여자 회원님들은 총, 어, 아까 말씀드렸죠? 총 오십이 분, 오십이 명이 신청해 주셨습니다. 여기 다 명단을 뽑았고요. 똑같이, 어, 남자 회원님들은 치워, 치우고, 자, 여자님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제 뭐 아까 해봤으니 이 정도면 뭐 그냥 부탁합니다. 자, 다 됐어, 다, 다, 다 갔어, 다 갔어. 자, 추첨을 여자 회원님들 당첨 두 분 추첨하겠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 자, 아, 잘 섞을게요. 아, 자, 첫 번째 회원님. 자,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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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자, 안 맞어요. 어? 어, 이분 누구시죠? 닉네임이 숭이다님. 숭이다. 숭이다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첫 번째 여자 회원님 숭이다님 당첨. 두 번째. 두 번째. 자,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뽑았어, 뽑았어요, 뽑았어. 자, 이번에 뽑았어. 어니부기님 당첨되셨습니다. 두 번째 어니부기님 당첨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아, 이로써 그 라카이 공식 후원사 기념 아, 이벤트 마치겠고요. 당첨 되신 분들은 네, 축하드립니다. 두 분께서는 라카이에서 후원한 아, 라카이 보드와 프리 선택권이 주어집니다. 자, 롱보드 코리아는 이와 같이 앞으로 회원님들에게 많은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많은 이벤트를 진행할 테니까 많은 참여와 아, 관심 부탁드리면서 항상 어, 안전장구 착용하시고 즐거운 longboarding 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롱보드코리아 찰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방송 때 봬요. Coming soon.